마포관광포럼은 박홍선 마포구청장의 민선 6기 핵심 사업인 문화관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지난해부터 개최해오고 있는 사업인데요. 관광산업 종사자들과의 정보 공유와 연계사업 도출을 위한 자리를 마련함으로써 민민 민관 간의 교류협력 증진과 마포구 관광의 성공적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제9회 마포관광포럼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29일 에스플렉스 센터에서 제9회 마포구 관광조찬 포럼이 열렸습니다. 마포 관광포럼은 박홍선 마포구청장의 민선 6기 핵심 사업인 문화관광을 활성화시키기 위해 지난해부터 개최해오고 있는 사업인데요. 이날 관광포럼에서는 박홍선 마포구청장을 비롯해 관광업계 관련 인사 등 40명이 참석해 마포구 신규 관광자원 소개 및 주민과 함께하는 관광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에스플렉스 센터의 현황 소개 및 관광산업과 연계한 비전 제시, 사단법인 외국인 관광 도시민박업 협회의 현황 및 관광사업과 연계한 비전 제시, 제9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 등 마포관광 거점 활성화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마포구는 앞으로도 관광산업의 발전과 지역경제 활성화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